네, KBS 뉴스 특보입니다. 코로나19 관련 광주와 전남 지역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순천 지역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 순천에서는 신규 확진자 8명이 확인됐는데요. 이 가운데는 1살 배기와 4살 난 영유아를 포함한 일가족이 확진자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먼저 이 내용 순천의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곽선정 기자, 지금 추가 확진자와 관련한 자세한 상황 전해주시죠.
네, 조금 전 순천에서 확진자 8명이 추가로 나왔는데요. 이 가운데 4명이 최근 집단 감염이 속출하고 있는 한 헬스장 관계자의 일가족입니다. 이 가운데는 1살 그리고 4살 난 영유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들 대부분이 조례동의 한 헬스클럽과 관계가 있습니다. 지난주 서울 방문 판매 업체를 다녀온 확진자를 시작으로 대형마트 푸드코트와 헬스장 2곳, 그리고 병원 등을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로써 지난 19일 이후 순천 지역 지역 감염자는 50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벌써 5차 감염까지 발생해 폐쇄시설도 늘고 있습니다. 확진된 공무원이 근무하는 송광면사무소를 포함해 지금까지 순천에서만 21곳이 폐쇄됐는데요. 순천시는 1000여 명의 검체를 조사하고 있고 확진자가 대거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 긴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순천 지역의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지금 인근의 지자체죠. 광양과 여수 지역도 방역에 비상이 걸렸다고요.
네, 광양에서는요, 전남 동부권 최대의 쇼핑몰인 LF몰에 순천의 확진자가 근무하는 사실이 확인됐는데요. 이 때문에 해당 업소를 폐쇄 조치하고 현재 CCTV 등으로 접촉자를 파악하는 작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여수에서는 박람회장 커피숍에 근무하는 순천 거주 남성이 확진자로 판정돼 박람회장 시설이 폐쇄됐는데요. 이 여수와 광양은 순천과 동일한 생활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때문에 인근 지자체들은 그야말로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방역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곽선정입니다.
광주 지역에서도 집단 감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 이틀 동안 한 교회발 감염을 중심으로 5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김호 기자, 광주시 북구 성림침례교회발 확산세가 큰데요. 정리해 주시죠.
네, 광주시는 어제 35명에 이어 오늘도 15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틀 동안 44명의 확진자가 추가된 건데요. 이 해외 입국자 1명을 빼고는 모두 지역 감염 사례입니다. 이 광주 북구 성림침례교회발 확산세가 심각한데요. 신규 확진자들 가운데 30명이 이곳과 관련됐습니다. 광복절 광화문 집회 참가자로 앞서 확진된 이 교회 신도의 접촉자들이라는 게 방역당국의 설명입니다. 탁구클럽 관련 신규 확진자 10명도 나왔는데요. 앞서 이곳을 다녀간 확진자의 접촉자들입니다. 교회와 탁구클럽을 통해서만 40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온 겁니다. 교회 관련 확진은 광화문 집회 참가에서 시작됐는데요. 이에 따라 방역당국은 참가자들을 찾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당시 집회 참가자 222명의 명단을 확보했는데 이 가운데 29명은 연락이 두절된 상태입니다. 광주시는 경찰 협조를 받아 추적 조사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탁구클럽과 청소용역 관련 등 감염 경로가 파악되지 않은 이른바 깜깜이 환자를 통한 소규모 지역 감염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광주시는 오늘 오전 민관 공동대책위원회를 열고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유지하는 대신 3단계에 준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부터 2주 동안 광주시 내 모든 교회 등 종교시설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졌고 집단 체육활동이나 실내 집단운동도 금지됐습니다. 지금까지 광주시청에서 KBS 뉴스 김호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이용섭 광주시장은 오늘 오전에 기자회견을 열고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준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이제 광주 시민의 입장에서는 지켜야 할 내용이 많은데요. 이용섭 광주시장의 발표 내용 직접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어제 우리 시에서 확진자 54명이 발생하였습니다. 어제 총 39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 오늘 새벽 신규 확진자 15명이 발생했습니다. 2월 3일 광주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시정을 책임지고 있는 시장으로서 참으로 안타깝고 죄송스럽습니다. 54명 중 광주 북구 성림침례교회에서 30명, 동광주 탁구클럽에서 10명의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또한 무증상 확진자가 절반 이상이고 감염원을 알 수 없는 깜깜이 확진자가 계속 급증하고 있어 지역사회 감염 확산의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광주 공동체의 안전이 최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19 지역감염 상황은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격상을 적극 검토해야 하는 위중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3단계로 바로 격상할 경우 10인 이상이 모이는 모든 행사, 모임 등이 금지되고 모든 음식점도 문을 닫아야 하는 등 사실상 시민들의 모든 활동이 중지되고 도시 기능이 정지돼서 상당 기간 회복하기 어려운 경제 사회적 타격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광주광역시 코로나19 민관 공동대책위원회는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유지하면서 사실상 3단계에 준하는 집합금지 확대 등의 조치를 취하였습니다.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12시부터 광주 시내 모든 교회 등 종교시설에 대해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발령합니다. 비대면 온라인 종교활동만 허용하고 그의 모임과 활동은 일절 금지됩니다. 둘째, 대학이 운영하는 체육관을 포함한 실내 체육시설, 생활체육 동호회 등 집단 체육활동 및 실내 집단운동에 대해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발령합니다. 셋째, 집단 감염의 위험이 높은 주요 다중이용시설은 현재 집합 제한 대상에서 집합금지 대상으로 추가 행정명령을 발령합니다. 집합금지 대상이 되는 다중이용시설을 예시를 하면 놀이공원, 게임장, 오락실, 워터파크, 공연장, 실내 체육시설, 카지노 업장, 멀티방, DVD방, 경륜, 경경, 경마장, 야구장, 축구장, 청소년 수련시설, 경로당 등 노인 여가시설, 지하 소재의 목욕탕, 사우나, 지하 소재의 멀티방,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넷째, 집합 제한 행정조치가 내려져 있는 300명 미만 규모의 학원, 키즈카페, 견본주택 등에 대해서는 10인 이상 집합금지로 강화됩니다. 이러한 조치가 보는 시각에 따라 너무 강하거나 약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시민들의 최소한의 경제 사회적 활동은 보장하면서 지역사회 감염 확산을 차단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이니 깊은 이해와 자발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방역당국은 앞으로 2, 3일 지역감염 확산 추이를 예의주시하면서 상황이 악화될 경우 바로 3단계로 격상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행정명령을 위반할 시에는 광주시 공동체 안전을 지킨다는 차원에서 일체의 관용 없이 감염병 예방법에 따른 고발 조치, 확진자 발생 시 입원 치료비 및 방역비 손해배상 청구 등 강력하게 대응할 것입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확진자의 역학조사 진술 의무 위반, 교회 집합 제한 조치 위반 등 방역수칙 행정명령을 위반한 45건에 대해 이미 경찰에 고발 조치한 바 있습니다.
네, 지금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코로나19 대규모 유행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집단 감염원이 속출하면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광주 지역은 3단계에 준하는 행정명령이 발동됐습니다. 오늘부터 9월 10일까지 금지되는 내용이 많습니다. 앞으로 2주 동안 시민 여러분께서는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광주 전남 지역 코로나19 관련 KBS 뉴스 특보를 마치겠습니다.